김봉곤이 만난 사람, 오늘은 대한민국의 국토의 정중앙 양구, 여기에서 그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라지볼 탁구대회를 열게 됐어요.
예, 예.
1위를 주최하게 된 그 양구 군수를 모시겠습니다. 성함을 여쭈겠습니다.
예, 양구군수 조인묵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네요.
예.
얼마나 좋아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만은 즐겁게 살으면 천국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주민들이 우리 군수님과 어울려서 참 사진도 찍고 참 보기가 좋았어요.
예, 예. 예, 예.
이렇게 특별히 양구에서 개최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예, 있습니다. 당연히 있죠. 어르신이 없이 우리가 있을 수 없고요. 또 우리가 없이 우리 후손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을 잘 모시는 것이 바로 양구 발전을 위하는 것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되는 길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뭐 많은 이제 스포츠 대회를 이제 우리가 개최하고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을 좀 양구로 모셔서 국토 정중앙에서 한번 대회를 개최해보자 해서 배드민턴과 탁구, 테니스, 축구 이렇게 어른들을 저희가 모시게 된 그런 계기가 됐는데요. 아마 이로 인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더욱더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. 예.
참 지자체가 많지만은 참 으뜸이네요.
예, 감사합니다.
텔레비전에 보면은 국토의 정중앙 양구 해가지고 당구도 나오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
참 아름다운 일입니다. 앞으로 행복하시고 양구 발전을 위해서 기원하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김봉곤이 만난 사람이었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남자 단식 4강전. 남자 단식 4강전. 같은 분당 대 경기.
남자 단식 4강전.
나이스.